자, 안녕하세요. 하이루. 아니, 하이루? 자, hi!민재 민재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레벨 데빌이라고, 점프. 이거는 유튜버들이 하면서 화를 많이 낸 게임이래요. 저는 화를 한 번도 안 내본 사람이었어. 오, 호잇, 호잇, yes. 봐봐, 쉽죠? Easy 하네, easy. 호잇, 와! 깜짝아. 이건 하는 거 아니에요? 놀란 거예요? 점프! Nice. Very good. 오, 깜짝아. Jumping, jumping. 오. 하! 오케이, 이거 어떻게 피했노? 아, 점프 한번 했더니, 오케이. 여기 들어갑시다. 깜짝아. 아, 깜짝아. 저는 화를 안 냅니다. 아주. 아이, 깜짝아. 아주 쉽죠? 그냥 뛰어내립시다. 어, 깜짝아. 호이. 그냥 가면 되는가? 가면 되네. 점프! 피했죠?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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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건 아니다, 이건 아니다. 잠시만, 조정 좀 할게. 오, 잠깐만, 뭐야, 깜짝아. 언제, 어디서부터 나오는 거야? 어, 뭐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까지는 안 오니 다행이다. 너무 쉬운데, 근데? 그래서 뭐, 여기로 오겠지, 뭐. 뭐, 이거. 깜짝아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, 그러면? 이렇게 했다가, 아, 너. <laughs> 그냥 아예 빠져 죽었는데? 호잇! 호잇! 점프! 깜짝. 아, 제가 돌아왔습니다. 점프! 피해, 어떻게 하는 거지, 그럼? 점프 피했죠? 너무 쉽죠? 아주 easy. 엄마야? 호잇! 와! 오, 깜짝아. 여기 또 있다. 오케이. 이거 어떻게 피했노? 순발력입니다. 이게 바로 왜? 뭐. 하잇, 하잇, 어. 나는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하는 거지? 하잇, 하잇.
저 뭐 있다, 뭐 있다. 오케이. 후, 후. 그럼 가면 되는 거야? 응? <laughs> 아니, 이건 진짜. 헤크! 잠깐만, 이거, 여기까지 오는구나. 오케이, 자. 얌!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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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어? 아, 여기 아니었구나. 으짜. 이거 어떻게 먹지? 됐다. 아, 맞아, 그래도. 휘! 아, 뭐야. 이게 왜 화가 난 느낌이죠? 아주 재밌는 느낌! 이건 화가 난 거 아닙니다. 자. 오케이, 클리어. 얘도 빨간 색깔 닿으면 죽는 건가? 이거 어떻게 끼는 거지? 저 코인은 먹고 싶은데. 또 뭐 여기 위로 밟는 건가? Yummy? Yummy? Yummy! 어? 못하는 거예요? 이것도 죽네? 다음 것도? 먹지 말고 그냥 갑시다. 날 막을 순 없다. 다이빙! 너무 쉬운데요? 이지. 뭐지? 자, 갑시다. 뭐가 어떻게 된 거지? 자. 혹시 방향키가 바뀐, 어? 뭐야. 진짜 이거 <laughs> 어이없네. 이거 광고가 좀 많이 나오네요. 잠깐만, 아, 이거 얼굴 때문에 가시가 안 보인다. 오케이, 됐어. 아, 또 반대네. 어? 이게 뭐지? 응. 아, 잠깐만, 이거. 이거 설마, 아니, 하는 거 아닙니다.
내 방향키가 이제 그대로인 건가? 솔직히 그랬으면 좋겠다. 방향키 이거 되는 거야. 응? 오, 잠깐만. 아, 깜짝아. 중간에 있죠, 뭐. 에, 중간 또 점프. 아니네? 중간에 안 부서지네? 이게 바로 호, 호날두. 궁금해하니? 그럼 가만히 있으면 되지 않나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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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잠깐만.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구나. 빨리, 빨리. 아, 잠깐만. 부지런하게 삽시다. 아이고. 점프가 안 되나, 여길? 부지런하게 삽시다. 부지런하게 살아요. 부지런하게 살아. 어? 조금 어렵긴 하네. 근데 화가 나진 않아요. 엄마야, 엄마야, 깜짝아. 아, 저기서 여기서 화내면은 저는 인성 파탄자가 될 겁니다. 허! 그렇지, 나이스. 저는 뭐 게임하면서 그런 거 가지고 화를 내진 않아요. 예, 그거 아니야? 폭탄 붐. 봐봐, 이거 내가 없어질 줄 알았다, 진짜. 응? 어, 아, 좀, 아, 깜짝아. 아, 뭐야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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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뭐야. 페이크 뭐야, 페이크. 어머야, 깜짝아. 너 너무야, 뭐? 하이자. 호이자. <clears throat> 목이 좀. 감사합니다. 아, 뭐 묻었네. 어? 어? 저기로 가야 됩니다, 자.